이제 그 10월 되면 싹 내려가다가 한강 기수역에서 그 갯벌에 들락날락하면서 3개월간 적응 훈련을 해요.
12월 달 되면
바다 적응을.
그 행주대교 있는데?
그렇지. 거기서 적응 훈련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필리핀까지 그냥 샥샥샥샥 갔다 오는 거야.
야, 장어는?
중국으로, 어?
장어는 몇 년생이야?
뭐가 몇 년생이야?
몇 살까지 사는 거야, 장어?
아, 그건 <laughs>
장어한테 물어봐. <laughs>
그건 아직까지 안 됐어, 연구가?
예, 예.
그거 힘들어. 왜냐면
얘기가 없고,
사장님, 우리 불 좀 낮춰줘요.
닫았어, 닫았어.
다 왔어?
황해 바다에서 이제, 황해에서,
왜 이렇게 회귀성 어류는 그게 얼마까지 사는지 알기가 어려워요. 왜냐 필리핀까지 쫓아가고 여기까지 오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황해,
어쨌든 12월 달에는 그 산행을 그 송년산행도 멋있게 하고 송년산행 겸 100회차 산행이야.
그래야 되겠네.
100회차 산행도 우리가 의미 있는 산행이니까 어쨌든 우리는 지질이도 복도 많아서 만난 놈들이야.
이렇게 하면 의미 있지. 2년, 2년.
여자 없이 만난 놈들.
그렇죠. 고마운 얘기지.
그죠? 그러니까 좀 의미 있게,
연이니까, 인연이니까.
의미 있게 한번 산행하자는 취지에서 제가
그랬어.
며칠 전에 한번 그걸 계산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올 연말에는 좀 더 막말로 여기서 하고 호텔로 갈 수도 있지.
이왕이면
갈 수도 있지, 뭐, 못 갈 거 뭐 있어.
응.
그럼.
각자 호텔방 하나씩 하면 되지.
아, 그런 건, 그럼, 그런 건 뭐, 문제가.
응. 각자 호텔방은 각자 삽입니다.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각자 삽이에요.
이제 구상하는 거지.
응.
백회를 어떻게 할까 서로가 이제 구상하는 거지.
제가 왜냐면 뭐 횟수 없이 산행하는 걸 되게 싫어하는데 처음부터 제가 횟수를 넣었어요.
내가 걸렀어.
계속.
올렸는지 않는데, 뭐, 12월 며칠 이게 첫째 주기 아니라
음.
뭐 몇 차, 몇 차.
얘는 회차를 넣더라고.
그래서 저는
어찌 보면 그것도 괜찮더라고.
아, 그래, 의미가 있지.
어.
이제 예전에도 산행 일지를 매일 썼어요. 20대부터 산행 일지 쓰는 노트도 있는데 그게 저는 또 그리고 윤희 형님하고 또 쓰는 게 다르고 제가 초창기에 쓴 거는 제가 보니까 달라요. 저는 몇 월 며칠 대원 몇 명 이름 다 넣어. 날씨 어떻고 뭐 어디서 어디서 출발해서 어디서 하산 코스를 딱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쭉 내용을 적어. 형님하고 야구 좀 그거는 스타일이 좀 다르지.
근데 나는 이제 저 수필 비슷하게 쓰는 거고, 얘는 보고서 비슷하게 쓰는 거고. 내가 보니까 그렇더라고, 장르가.
그래서 이제 어쨌든 12월 말에 딱 제가 계산한 100회차인데 한번 또 혹시 제가 잘못 계산할 수 있으니까.
아니, 아니, 그건 틀림없대. 그건 관계없어.
아, 잘못 계산할 수 있으니까 99차나 101차 될 수도 있어.
아니, 그거는 관계가 없으니까. 아, 그건 관계없어.
그거를 아, 지금 잠깐만.
아니,
그냥 고집할 게 아니고 앞으로는 많이 남았으니까 서로 구상을 하면서 머릿속에 어떻게 하면 재미있을까.
맞아요. 예.
올 연말에 좀 재밌는 산행도 하고.
아니, 이왕이면 좀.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생각은 북한산도 좋지만 연말에 여름에 휴가하면서 여유 있게 빡세게 하지 말고 지리산이나 설악산을 한 번 정도 이렇게 갔다 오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을 해요.
그것도 괜찮아.
어, 맞아, 나도.
그것도 괜찮아.
주중에.